네.
한 번만 양보하삼.
망했네 나왔고요. <laughs>
아, 나도 한조 잘함, 나. 깜짝 놀랄걸?
잠깐만, 이거 팅이 없네.
두고 보지, 형.
그냥 이거 해야겠다.
이거 한조 단발로 쓰면은 얼마임, 데미지?
뭐 세계 어딘가에선
삼십오인가? 삼십오.
삼십오?
석양이 지고 있겠지.
네.
졸라 뿌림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호그랑 리퍼랑 겐지랑.
이거 원래 와 근데 한전은 시작할 때 좋다 진짜. 시작할 때만. 자리야 공룡계도 좋긴 한데
사, 삼,
나머지 다 쓸모없어.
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내가 하면 좋음.
예.
존나 영혼 없다.
아, 아 왔습니다.
제 겁니다 이거.
레디스 아 불안한데.
뺄게요.
너무하네. 여기 숨어있냐? 얘 죽었고.
<gasps>
로드호그 밑에 있어요.
뒤에 힐 좀.
저도 일 좀.
알가?
걸린다 걸림.
영웅은 죽지 않아.
어디 계세요?
대가를 치를 뿐.
그래, 얘를 괴롭혀야 돼.
아, 죽었어. 이거 읽어주세요.
어이구 뭐야. 아 깜짝이야.
부활 많이 나왔어요.
아 야옹님 그랬어요?
이거 옵니다.
상대방이 칭찬해줘서 기분 좋았어요.
자, 빨리 가자.
아이고 같은 편이 못해서 답답했어요. 어이구 그랬어요.
꼼짝 말라.
아 나 힐 좀 받고 싶은데.
아!
교환했네.
스나 일 대일 이겨야지. 기본 아닙니까?
그니까.
힐 좀.
치료가 필요하다.
죽었어요.
음, 망했다.
오우, 위험했다.
금.
궁 있으니까 제가 한번 막아주죠. 눈치 좀 보다가.
이거 망한 부분?
이런 싸발.
한조님이 다 막아주실 거야.
나 이제 코 왔어.
한조, 한조님이 조금, 어.
이제 내가 막아줄게. 아, 이제, 이제부터 시작해.
아.
와!
에헬.
아, 진짜. 아, 이게 말이 돼요?
꼭 저런, 저런 말 하는 사람이 맨날 잘해.
저 섬광 안 맞았거든요?
그러면서 맨날 시작이야 이러면서.
어?
아, 진짜.
아, 막아봐, 빨리!
개화난다.
아, 진짜, 노다,
지 알,
진짜 화난다.
진짜.
왜 내가 맥크리 하면 저렇게 안 돼요?
알선이 이제 빠져?
내 에임이 트, 트는 것도 아니고?
어, 뒤에!
아, 너무 화나.
잘 가요.
도발을 한다는 게 이사를 해버리고 말았어.
어, 뭐야 이거? 매트리스 막았는데?
어, 위도우 있다.
이게 왜 넉백이 되네?
마음 부분?
아, 왜 망함? 이제부터 시작이라니까?
어?
이제 올 것 같은데? 쏘 키고. 온다, 온다.
왼쪽. 저쪽도 세 명 다 죽어.
아이씨. 이 변태들이? 어쨌든 위도우가 한동안 못 재고 있으니까 우리 편이 한두 명 짜, 잘랐을 거거든? 이거 봐. 그럼 이제 가면 돼. 어그로 오래 끌었어, 두 명한테.
어? 잠깐만.
낯서다.
토드의 에임이 좀 수상하거든요, 많이.
누구야?
토드요, 저.
어잉?
조금?
예.
근데!
또 어디 있어?
맞네. 핵이에요, 토드.
아, 진짜로?
예.
아이씨.
딱바가지 없는 새끼.
<laughs>
<laughs> 왜 웃어?
아니, 갑자기 욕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지?
<laughs> 아니, 싹바가지 없는 새끼니까.
토드 핵 맞아요.
싹바가지 없는 새끼, 씨발, 핵부터 그냥.
죽어보고 킬캠을 확인해봐야겠어.
아, 나 이거 핵 확인해보려고 그랬는데 방금. 도망갈 수 있었는데 지금 솔, 상대 솔저가 핵이라 그래서 볼라 그랬는데
토드 쏠 때마다 제 몸에 에임이 고정돼 있.
아.
못 봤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다른 애가 죽였어. 솔저한테 한번 죽어봐야 돼.
대가를 치를 뿐.
막아줄 거 다 막아줬는데? 워커님?
뭐 지금 같이 파티하시는 분들이 솔저 핵이라는데요?
제 핵이래요. 솔저.
한번 죽어볼게요, 제가. <laughs> 죽었다.
저건 진짜 핵이다, 씨발! <laughs> 저건 진짜 핵이야!
어, 이상, 어, 왜 이렇게 고동되었지?
합법적 에임 핵!
쩐다. 밑에서 위로 쏘네, 쟤는.
나 얘한테 빨리 죽어보고 싶은데 쏴봐, 빨리. 핵 아닌 것 같은데? 존나 못 쏘는데? 존나 안 맞는데? 이거 왜, 왜 핵이라는 거지? 아, 핵인가?
선생님, 저 하나 할 거,
오오오, 존나 잘 쏴. 갑자기 잘 쏴. 이제 켰나봐.
뭐, 뭐라고요?
아닌데? 핵 아닌 것 같은데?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안 들렸음.
저 왜 핵이라는 거지?
뭐라는지.
같이 하시는 분들?
저 카리스마 할 테니까 힐 좀 열심히 해주세요.
아, 오케이.
어, shit the fuck!
<laughs> 메르시 다운.
<laughs> 아, 누더기 두 갠데? 이거 리퍼로 바꿀까?
핵스는 뭐해? 지는.
이분들 다 잘하시는 분들이에요, 님들.
핵 쓰고 죽으면 존나 쪽팔리거든.
이분들 막 대회 나가고 그런 분들로 알고 있는데?
네.
같은 편 분들?
팔린 걸 알면 힐, 핵을 안 쓸게요.
그러게. 맞는 말이네. 쪽팔리면 모르니까 쓰네.
저 라인라인스 바꿨어 하면.
네. 아싸, 디바하게 좋구만.
어어어! 합법자가 제발!
안 써도 되지 않나?
누더기 새끼들 존나 싫어.
어차피 핵인데?
들키니까 난 그게. <laughs>
어떻게 그,
어, 개꿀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 이거 왜 살아난 거야?
대가를 치를 뿐.
뒤에, 뒤에, 뒤에.
겁나 먼데?
돼지건?
몰라요. 제가 뭐 본 게 없어서. 아직, 아직 저 솔저한테 죽어본 적이 없어. 일부러 좀 맞아보긴 했는데 저 정도는 쏠 수 있지 않나?
위도 있어요, 저기.
잘 쏘시는 분들은?
같이 갑시다. 어, 개피! 컷.
너무 나가지 마요.
네.
아, 솔전탄 죽어볼걸.
에코 토드.
핵을 써도 존나게 못하네, 병신들이.
야, 이거 뭐야?
제 필때 보니까 그냥 아무데나 막 쏘고 있어요.
이건 또 뭐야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그게 맞는 거임?
예.
이긴다.
<laughs> 아까부터 시프트 쓰면 거꾸로 가네?
어떻게 핵쓰고 지지? 병신이가 진짜?
갈고리 핵 아닙니까 저거?
손가락 잘라라 진짜.
나 시프트 썼는데 거꾸로 끌려가네?
정면 위도우 있어요.
두 번 그랬네 이번 판만.
조심하세요.
어우 씨.
어, 핵 아닙니까?
메르시? 자를 수 있을까?
이거를 조세호 씨가 봤어야 되는데 조세호 씨 뭐하고 계십니까?
여기 있다.
어떻게 저렇게 핵 쓰는데요?
간다, 이 새끼들아.
안 올 수 있어요.
잘랐고.
이쪽에 살아.
디바이 사기를 하겠냐? 그래도 스폰해놔.
야, 핵 써봐. 나 다 반사해줄게. 잘한다. 안 쏴.
아이고. 도망가자! 드래곤 죽었다. 드래곤 나이가 죽었다.
핵 아닌 것 같은데?
도망가자.
안 돼.
쏴봐.
아!
죽지 않아요.
솔저 어딨어?
도망가요?
잠깐만, 이거 위험한데?
아이씨.
잘 가요.
쟤 왜 나만 보면 핵 써? 합법적 에임핵.
나이스, 핵다운.
일단 핵부터.
핵다운이래. <laughs>
어!
어, 잠깐만. 어?
오, 이거 되게 위험해.
내가 본체로 널 죽여주지.
오, 완전 위험해. 대박 위험해.
비벼봐, 일단 비벼봐.
죽였다.
근데요?
망했는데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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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가자, 가자!
오!
나, 나 밟고 있어요!
이코님! Nice, nice, nice. 오, 이거.
막았다.
맞다. 어. 와, 방금 봤어요?
어.
와, 이코님 하드 캐리다, 이거.
얘네 어디 있니?
큰일 날 뻔했다잉.
핵 주면 뭐예요?
핵다운. 나이스.
끝났다.
발도시 신고를 눌러.
모르겠어요. 저는 솔저 핵 아닌 것 같은데요?
다들 눌러야지.
핵이면 더 잘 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?
저번에 위도우 핵 쓰는 분 한번 만나봤거든요? 그거 진짜 장난 없던데. 그 사람은 진짜 핵이다 이런 게 느껴질 정도야. 근데 방금 솔저분은 나는 못 느끼겠어, 핵인지. 위도우가 어떻게 되냐면 그 몸뚱아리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요- 여기 뭐라 해 가슴 쪽 쏴도 에임이 갑자기 총 쏘기 바로 직전에 헤드로 이렇게 올라가요.